안녕. <laughs> 오늘 인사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
저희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한 달치 다 인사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음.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여러분, 수박 제가 파는 법 가르쳐드릴게요. 저 방금 발견했는데 숟가락을 넣고 한 바퀴 돌려요. 그 다음에 그 숟가락을 빼면 이게, 화, 아, 이게 좀 거의 먹어서 그런데 화석 같은 게 나와요.
와사비.
깜짝 놀랐어요.
오, 근데 이쁘다요.
<laughs> 여러분 보세요.
헐.
이거 봐요. <laughs> 여러분, 탁구공입니다.
와, 이거 이쁘다.
먹어 먹어 얘들아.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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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절로 나눠서 수박 보승이.
깨먹어 깨먹어. 응?
얼음 보승이?
아, 맞다. 얼음 수박.
음, 대박.
응? 맛있다.
맛있죠.
여러분, 저희 지금 들어오신 팬분들 좀 들어오면 어떻게 들어오지?
음. 네. Hello. Hello.
지금 몇 분 정도 들어오셨어요?
Every day.
여섯 분.
음.
음.
네. 어, 또 있, 어디로 어떻게 봐요? 어떻게 들어오는지? 몇 분 들어오는지 어떻게 봐요? 몇 분 들어오는지 어떻게 봐요?
여기 안 뜨시는지.
나 몰라.
여기만 보여서 지금 여덟 분 들어왔어요.
아.
음, 안녕하세요.
음.
음, 수박화채 너무 맛있다.
맛있어?
네.
짱이다.
음.
여러분 얼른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수박 거의 다 먹은 것처럼 보인다.
우와.
<laughs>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어요.
배불러요.
여러분, 저희 저 얘기할 거 있는데 저희 연습생 때 다현 언니랑 저랑 <laughs> 전 그게 진짜 며칠 전에도 얘기했는데 요즘 돼서 계속 생각나는 게 연습 끝나고 저희가 그때 ten to ten이어서 열 시에 끝났거든요.
뭐죠?
막 열 시, 열한 시 이 정도에 끝났는데 끝나고 이제 너무 그날따라 일 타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다현 언니랑 둘이 손잡고 여기가 회사가 압구정 쪽에 이, 있잖아요 저희가. 근데 압구정 로데오까지 걸어서 탐앤탄스 그 이십사 시간 카페에 가서 딸기 요거트 스무디를 먹다가 막차를 놓친 거예요.
진짜? 맞아. 맞아.
그 딸기 요거트 스무디를 먹다가 제가 집이 일산인데 그래가지고 저희 근데 막차 놓치기 한 삼 분 전에 그걸 안 거예요.
진짜 맛있습니다.
맞아.
언니 막차 놓, 놓치기 삼 분 전이라고 해서 거기서 압구정 로데오에서 압구정역까지 진짜 전력 질주했거든요. 근데 결국 못 가, 네, 놓, 놓쳤어요.
놓쳤어, 놓쳤어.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 짜릿한 이, 일탈 진짜 제 인생 가장 큰 일탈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짜릿했어요.
와, 언니 그때 진짜 요거트 한 손에 들고 둘이 하나씩 시킨 것도 아니고 하나 둘이 나눠 먹다가 막차 놓쳐가지고.
응.
근데 저희, 저도 일탈이 있는데 지금 고백할 수 있어요.
어, 뭐야?
뭔데?
저, 저 메이 언니랑 <laughs>
막내 일탈 고백 시간. 뭐야? 야, 니네 진짜?
우리 빼고 놀리.
저희 거의 새벽 네 시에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야, 알아.
그래가지고 진짜
아, 나 알아.
일탈 아님. 방에서 다 들려요. 막 언니 나가요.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그때 편의점 가서
이 언니.
아 근데 웃긴 게 서로 자다가 무인을 텄는데 같이 배고파요.
진짜 처음으로 배고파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너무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래서 나가자.
근데 저희 문 여는데 좀 끼 거리잖아요. 그것도 소리 안 날까봐 <laughs> 이렇게 하면
아, 그 소리 너무 커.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뭐에 부딪혀서 끼
심지어 거울 깨뜨리고 막.
맞아요. 저희 소란스러운 일탈이었어요. 근데 저 진짜 메이 언니 덕분에 처음으로 일탈 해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나 진짜? 나 왜 일탈 안 해봤지? 나도 진짜요.
언니 했잖아요. 나랑 같이 딸려스.
아, 아, 아.
아, 오늘 해야 되겠네요, 일탈.
오늘?
진짜 야식 시켜 먹고 싶다, 숙소에서.
저희가 그게 안 되잖아요.
응.
다이어트를.
새벽에 먹는 게 최고래요.
근데 진짜 맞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최고예요.
그때 막 짜장라면 먹고.
여러분 오늘 라이브 어땠어요? 어때요?
저희 처음 하는 거라서 좀 어색할 수도
맞아요.
이게 버퍼링이 계속 장소를 세 번 하면 힘들어.
있는데. 맞아요.
장소 세 번 옮기고 라이브만 한 여섯 번 킨 것 같은데
진짜.
인사만 몇 번 한 거.
그래도 계속 와주시는 분이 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귀여웠어요. 아 근데 이분 배가 불어 점프 가려고 용돈 다 털었다.
용돈 다 털었대.
장현님.
아, 장현님 사랑해요.
어떡해. 다 털었다고요.
어떡해.
진짜 그 배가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아, 감동이에요.
음, 너무 이쁘고.
아무 말 안 해도 재밌대요.
얼굴 재밌.
얼굴이 제일 재밌어요. <laughs> 이거 약간 욕찬? 욕 아닌 찬 욕찬? 얼굴 재밌는 얼굴 다섯 개.
저희 보는 맛이 있죠, 얼굴이.
얼굴 제일 재밌어요.
보는 맛이.
얼굴이 제일 재밌어요.
감사합니다.
아, 다섯 개 너무 이뻐요.
다섯 명 너무 아, 나현이다.
감사합니다.
김나현이.
소감 한번 말해볼까? 오늘 라이브 소감?
네.
그러면 막내부터 우리 오늘은 좀 이상하리라 싶으니까
어. 아.
이한입니다.
막내부터.
좋아요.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의 라이브는 지금 라이브 처음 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 라이브 처음 하잖아요.
마이크인가요?
근데 이렇게 라이브를 처음 하는데 수박 화채를 만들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오늘의 엠브이피죠.
그 다음에 네, 네, 자칫하면 조금 더러울 수도 있는데 제가 수박 화채에 씨를 올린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네,
수박씨. 아이고.
덕분에 숟가락 얻었잖아.
그래, 야, 못 먹을 뻔했어, 너 아니었으면.
맞아요.
진짜 잘했어.
네, 멤버들끼리 이렇게 수박 화채 이런 소소한 연습 중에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즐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라이브 방송 자주 하겠습니다.
다음 둘째 언니. 어?
아, 둘째 막내.
둘째 막내.
이한의 둘, 이한이의 언니.
아, 이하이의 언니 메이입니다.
<laughs>
어, 오늘 이렇게 많이 끊기고 그랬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발전된 저희 네온펀치가 되도록 어? 아, 그 <laughs> 네온펀치 재밌게 더 찾아올게요.
방송을?
고, 고마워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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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laughs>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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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백했어.
자, 이제 메이의 언니.
고마워요.
아, 제 메이 언니 베가입니다. 네, 저는 저희가 이렇게 회사에서, 그것도 회사에서 저희끼리 이런 시간을 가져본 게 전 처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진짜.
맞아요.
그쵸? 그리고 화채도 작년에는 못 먹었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약간 몰래 만들어 먹는 <laughs> 음식인데 왜 여기서 이렇게 직원분들 앞에서 만들어 먹었지?
그니까요. 근데 저희가 또 게임을 좋아하는데 이런 게임하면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 저희 소통 자주 해요.
와.
감사해요.
소통.
자, 셋째 막내.
아, 베가의 언니.
어, 난데?
베가.
베가의 언니.
어, 벌써 나야? 아, 그래.
네.
저는, 저는 원래 평소에도 팬사인회나 이런 팬분들 가까이 만나고 싶고 막 음방 와주시고 이런 거 너무 감사하고 죄송해서 어, 어떻게 말 좀 오래 하고 싶다, 막 소통하고 싶다 이런 생각 진짜 자주 했는데 회사에서 이렇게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좀 자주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들어와 주세요.
자,
네, 테리 언니의 언니?
어, 저 한번 얘기해볼까요, 이제?
씩씩한
네.
아, 저는 오늘 일단 화채 너무 맛있었고 여러분 덕분에 이런 맛있는 화채를 먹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진짜 자주자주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오늘 뭔가 원활하지 못했던 라이브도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영.
어, 다음 라이브는 팬카페랑 에스엔에스에 저희가 공지해드릴게요.
저, 어. 두둥.
네, 공지를 쫙 해드리겠습니다.
딱. 딱. 아, 맞아요.
저희 네온펀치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문라이트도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All I need you, I need you, All I need you, I need you.
I need you! I need you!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그럼
아, 잠깐만 여러분.
네?
저희 다음은 월요일에 찌뿌기 케이팝 하잖아요.
다른 안무로.
근데 저희 달, 바뀐 점 꼭 찾아주세요.
맞아요.
저희 바뀐 점 있어요.
다른 점 알, 알아주세요.
아,
저희 던져도 찾아보기, 찾아보기.
그거 뭔지 찾아봐 주세요. 본방사수 하셔서.
아, 찾아보시지 마시기.
아. 아, 일단, 일단, 일단
네,
일단은
오늘 라이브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마지막 인사.
우리 또 봐요, 여러분.
네.
그러면
네, 마무리하는 걸로. 지금까지
네온펀치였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